앞에 candle이 보이죠? 아, 뜨거!
세일을 막 팔십 퍼센트까지.
리폼하는 게 약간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엄마가 십 분 만에 끝내버리신 거예요. 이제 저희 크리스마스 트리 ornaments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이 사진은 우리 아기 때 사진이었는데 제가 두 살, 언니가 네 살.
제주도 가서 찍은 사진이래요. 이렇게 이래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어, 거에다가 액자로 담아서 했고 여기 J가 써져 있잖아요. Last name이 J로 시작해서 이렇게 의미를 부여를 했어요.
주, J O O. 여기 아빠, 아빠. 이게 슈퍼맨.
사실은 캡틴 아메리카, <laughs> 캡틴 아메리카인데 약간 아빠 슈퍼맨 이런 걸 생각하면서 샀고
약간 저희 아빠를 상징하는 candy cane.
저 여기 내려가면
아, 이것도 제가 막 작년에 학교 다녔을 때 candy cane 크리스마스 시절이라고 선생님들께서 막 저희한테 candy cane을 선물로 주셨거든요. 근데 안 먹고 deco용으로 쓰고 있어요. 얘는 angel.
It's a little angel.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한 명 있고 여기, 여기
얘 짝이 있어요. 저 아래에는 이 슈퍼우먼이 있어요. 슈퍼우먼은 저희 엄마예요.
슈퍼맨. 맞아요.
얘는 세계 지도인데 그냥 이뻐서 샀고 여기는
이 ornaments들을 다 언제 산 거냐면 크리스마스 지나고 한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그때쯤에 세일을 왕창 하거든요.
하면 크리스마스가 끝나니까 모든 게 소용없어지니까
맞아요. 세일을 막 팔십 퍼센트까지 하는 경우도 많아서 정말
그래서 딱 이때다 싶어서 딱 달려가면 이런 이쁜 ornaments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 이런 ornaments들도 같이 산 거예요. 팔십 퍼센트 세일 이렇게 해서.
맞아요. 이것도 이천십팔 년에 저희가 미국에 처음 와서 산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산 장식품.
장식. It says my first Christmas. 이 루돌프 인형은 사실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에 기대서 앉아 있어요. 이걸 는 하느라 되게 힘들었지만 이렇게 귀여운 루돌프 인형. 이것도 엄청난 세일해서 샀어요. 왜냐면은 그냥 제값 주기에는 조금 아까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리고
이런 리본은 아까 손수
아까 저희가 <laughs> 손수 직접 작업한
가내수공업. <laughs> 왜 A가 무슨 의미예요, 클레어?
A는 이제 저희가 학생이다 보니까 저희 모든 성적 학업을 all A 받으라고 <laughs> 그, 그거를 기념, 기념?
사실은 after sale이다 보니까 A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A를 사고 의미 부여를 해버렸죠. <laughs>
그 저 뒤에, 뒤에.
이렇게 뒤에 보면은
어, 태국 가서 찍은 가족 사진.
축축축.
몇 살이었지 그때가?
나 초, 초 일, 이? Merry Christmas! 이런 장식이 있고 어.
여기, 여기 J 있다.
J는 저의 이름을
네, 언니 이름이 Jade Ju거든요.
C가 등장해요.
C, 제 이름이 또 Claire Ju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런 솔방울이 등장을 합니다. 이거 초록색 산타 할아버지는 맞아, 블러쉬도 있어.
블러쉬. <laughs>
그리고 주준 이거는 일 인용 소파인데 어, 이런 이, 이거 뭐지?
Merry and Bright.
이 쿠션도 it says Merry and Bright.
음.
근데 이것도 크리스마스 그걸로 해서 샀어요. 근데 원래는 이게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이게 와인 색깔이잖아요. 근데 원래는 어떤 색이었냐면 누런색.
너무, 네, 너무 더러워져서 저희 엄마가
이런 커버만 따로 Amazon에서 구입을 해서 이렇게 입혀놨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사서 리폼하는 게 약간 어렵게 될 수도 있는데 저희도 이런 거를 영상으로 <laughs> 찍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십 분 만에 끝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상으로 아쉽게도 못 남겼지만 이렇게 이쁜 소파가 탄생했습니다.
소파
다 꾸며낸 흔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여기 꼬맨 자국 십 분 만에 다 끝낸 여기 네, 여기 짝짝 연결해서 팍 리본으로 팍.
음. 작업의 비밀은 여기 있어요. 여기도 다 꼬매고 그랬지만 그냥 대충 이렇게 귀여운 리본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지금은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맞아.
저희 집에 또 fireplace라는 곳이 있는데 이렇게 장작을 하는 건데 불이 나와요. 지금 솔직히 보면은 불이 나오긴 하는데 이게 전기로 wow.
제가 한번 켜볼게요. 가스, 가스.
It runs by gas.
근데 이건 진짜 불이 나.
근데 이게 진짜 따뜻해. 여기 앞에 candle이 보이죠? 가짜야. 이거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이것도 지금 막 세팅했어요.
성호 씨가 클레어 씨가 좀 보여주세요.
네.
여기 건전지를 탁 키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와우.
정말 불 같죠?
이게 봐봐요. 이게 촌, 촌농이 이렇게 흔들흔들거려요.
근데 사실은 종이라는 것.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만질 수 있음.
이게 이렇게 흔들흔들 거려서 자동으로 흔들흔들 거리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보면 진짜로 이 진짜 불 같아.
마치 바람 때문에 <laughs> 흔들리는 불처럼.
진짜 불 같아.
음, 너무 잘 산 것 같아.
그리고 미국 집들은 이런 창문마다 이런 캔들을 놔두는 게 그 그들만의 문화라고 해요. 건전지 캔들. 좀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여드리자면 샤라랑 걸까 내 눈앞에 나타나 오래된 넌 널 위해 널 음, 곁에 날려 음.
이거 좀 알아.
플로럴 튤립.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됐어? 리본 만들어요.
엄마 목소리 왜 그래? <laughs> 엄마, 엄마 평소에 그 강렬한
너무 작아요. 안 들려요.
음, 이게 엄마한테 <laughs> 말 시키지 마세요. 힘들어 죽.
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얘기했잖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리본 만드는 거라고요. 말 시키지 말라고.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할 리본 만드는 중.
힘들다고. 그래, 성, 성원이가 그래. 응. 됐어.
일일이 하나하나 다 만들고 있어요.
잠깐, 그럼 당신이
당신?
어, 성, 성,
뭐야?
작은 거는 제가 만들었어.
어, 그래?
응. 잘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내가 만든 거 여기 있어. 됐다.
엄마는 지금 고급스러운 리본을 완성시켰어요.